Hold up just a minute.
네, 안녕하세요. 최 작가입니다. 지금 여기 캠핑장에 나와 있는데 오늘 날씨가 미쳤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대신에 슬슬 더워지기 시작하죠. 캠핑하기에는 정말 좋은 시즌이 다가왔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게 뭐냐? 바로 이런 날씨에 정말 필요한 타프를 가져왔습니다. 겨울에는 당연히 해가 들어오는 게 좋기 때문에 타프를 잘 안 쳤는데 이제는 자외선이 강해지는 시즌이다 보니 이제부터는 캠핑에서 타프는 필수적으로 쳐야 하는 시즌이 왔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타프는 와, 너무 이쁩니다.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이뻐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에이웍스의 옥타타프인데요. 옥타타프도 있는데 헥사타프도 있습니다. 정말 너무 이쁜 그런 디자인을 가진 제품이고요. 저는 옥타타프는 한 번도 사용해보질 않아서 제가 리뷰할 제품은 옥타타프고요. 컬러도 총 두 가지로 나와 있는데 밀리카키랑 치즈샌드 컬러입니다. 진짜 색깔이 케이스만 봤는데도 벌써부터 미쳤습니다. 자, 우선 제품을 자세하게 리뷰를 하기 전에 실타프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릴 텐데요. 실타프가 부피가 굉장히 작아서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타프의 단점들이 몇 가지가 있죠. 원단 두께가 얇기 때문에 여름에 햇빛을 제대로 잘 막아주지 못하는 그런 단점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무려 블랙 코팅이 된 그런 실타프입니다. 블랙 코팅이 되어 있어서 햇빛이 강한 날에도 햇빛을 잘 차단해주고요. 그리고 이런 실타프들이 부피를 줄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데 이 제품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한 20만원인가 30만원 주고 구매한 거의 비슷한 사이즈의 블랙 코팅이 된 헥사타프고요. 이 케이스 안에 정말 여유 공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이 안에는 당연히 스트링도 들어가 있고 타프 같은 경우가 제가 접었는데도 부피가 거의 이거에 두 배는 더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실타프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블랙 코팅 부분인데 블랙 코팅이 되어서 빛을 굉장히 잘 차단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좀 이따 한번 테스트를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감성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컬러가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자, 이렇게 열면 지금 이 케이스에도 블랙 코팅이 되어 있죠. 블랙 피그먼트 코팅이 되어 있어서 일반적인 실타프들보다는 훨씬 많이 햇빛을 잘 가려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 에이웍스의 타프들은 원단부터 하나하나 국내에서 생산된 그런 제품들이고요. 봉제 퀄리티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뒤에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들고 다니기 편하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렇게 블랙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원단 두께감은 얇지만 이렇게 블랙 코팅이 되어 있어서 수납과 그리고 햇빛을 잘 차단해 줄 수 있는 두 가지 장점을 다 갖춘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실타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스트링들이 각 모서리마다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실타프들을 단점이라고 제가 생각했던 게 뭐냐면 보통은 이런데 이런 고리가 하나 있어서 스트링을 세게 당기거나 바람이 세게 불다 보면은 이 끝부분이 뜯겨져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 끝부분들을 강력한 다이아리 보강을 해놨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실타프들의 단점이 이렇게 강하게 당겼을 때 이 끝부분이 떨어져 나가는 그런 단점을 보완했고요. 딱 만져봤을 때 끝부분은 단단합니다. 그래서 쉽게 끊어지거나 할 것 같지는 않고요. 이 스트링 같은 경우도 국내 제작이고요. PP 재질로 잘 꼬이지 않습니다. 만져보시면은 아마 아실 거예요. 자, 우선 이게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저는 빨리 이 모양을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바로 설치를 해볼 거고요. 설치 방법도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에이웍스의 옥타타프 설치를 해줄 거고요. 우선 이거를 완전히 펼치지 마시고요. 이렇게 반이 접힌 상태에서 설치하고 싶은 위치에 위치해 놓고 이렇게 펼쳐 주시면 됩니다. 한쪽으로 먼저. 저 부분이 바로 이 폴대가 올라가는 부분입니다. 지금 여기와 이 끝 사이가 굉장히 멀어요. 일반적인 실타프들보다 훨씬 사이즈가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양쪽 끝에 폴대를 위치해 놨고요. 일자로 쭉 펼쳐 주시면 됩니다. 이런 타프들이 모양을 이쁘게 잡기 위해서는 폴대 위치나 팩의 위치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끝부분에 이렇게 폴대 세울 위치를 팩으로 살짝 박아주시면 나중에 모양을 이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끝부분에 서서 걸음으로 체크를 해서 이 위치에 팩을 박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이 끝에 맞춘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 팩을 박아주기도 합니다. 저는 일단은 이 폴대로 팩의 위치를 한번 잡아줄게요. 타프는 항상 치기 전에는 먼저 이렇게 위치를 잡고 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양쪽 부분에 peg down을 해줬고요. 이 상태에서 가운데 자리만 시켜주시면 되는데, 이 끝에 있는 peg들은 제가 지금은 박지 않았어요. 렉타타프 같은 경우는 미리 박아놓기는 하는데 이 타프 같은 경우는 옥타 타프이기 때문에 이 가운데 폴대 부분만 peg down을 해주고요. 나머지 부분은 일단 이 기둥을 세운 상태에서 위치를 잡아가면서 peg down을 하면 되는데, 올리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보시면 양쪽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는 거를 먼저 아까 peg down 한 곳에 먼저 걸어 주시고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같이 걸어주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폴대 걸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끝이에요. 이 상태에서 제가 아까 팩 박은 위치가 여기 있잖아요. 이거를 좀 안쪽으로 이렇게 빼줄게요. 나중에 타프를 이쁘게 치기 위해서 조금 안쪽으로 밀어주고 나중에 이걸 당기면서 이렇게 장력을 조절하는 겁니다. 우선 이렇게 한쪽 세워주시고 나머지 한쪽도 세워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양쪽을 세워주면 거의 다 쳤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나머지 부분들만 위치를 잡고 peg down을 해주시면 돼요. Peg down 위치는 어떻게 잡는 게 좋냐면 이 타프의 가운데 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 스트링 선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Peg down을 멀리하면 멀리 할수록 높이가 올라가는 거고요. 이렇게 가까울수록 각도가 낮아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박아주셨으면 이 상태에서 같은 면 쪽에 있는 부분을 박는 게 아니라 대각선에 있는 부분을 먼저 박아주시는 게 나중에 타프가 모양이 이쁘게 잡히기 때문에 먼저 이쪽 박으시고 그 다음에 대각선 쪽에 있는 반대편 쪽을 먼저 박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끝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옥타 타프는 마지막에 이 가운데 부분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제 이 가운데 부분만 pack down을 해주면 끝인데, 기본적으로 그냥 땅에 이렇게 박아 주셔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만약에 여분에 폴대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모양 타프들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 이렇게 아래 박아서 사용을 먼저 해보고요. 그 다음에 폴대를 연결해서 이렇게 올려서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끝입니다. 옥타는 처음인데 굉장히 이쁩니다, 진짜로. 그리고 헥사보다도 이 끝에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림자를 더 막아주고요. 바람이 여기가 영종도라서 굉장히 많이 부는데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이 끝부분도 이렇게 보강 처리가 되어 있어서 멋있게 끊어지거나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해 쨍쨍하게 비치고 있는 상태에서 실타프들 쓰면은 얇은 원단 때문에 이 안에 좀 뜨거운데 지금 이 그늘 아래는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리고 블랙 코팅이 확실히 되어 있기 때문에 빛이 들어오거나 하지 않아요. 스토퍼 같은 경우는 원터치 스토퍼로 잡고 쭉 올려주면은 단단히 고정이 됩니다. 밀리거나 하지 않아요, 스토퍼 자체가. 자, 지금 안에서 보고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블랙 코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아늑하고요. 블랙 코팅이 되어 있어서 햇빛도 굉장히 잘 막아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 보면은 이중으로 실타프들의 단점을 보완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뜯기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까 이 가운데 부분에 폴대를 따로 세워주면 또 모양이 바뀐다 그랬잖아요. 우선 이 스트링에 장력을 조금만 살짝 풀어주시고요. 폴대를 이렇게 세워주고 장력을 잡아주시면 인스타나 캠핑장에서 지나가다가 보였던 정말 이쁜 그런 타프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양쪽 끝부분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세워주시면 조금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끝부분에서 원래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머리가 걸리잖아요. 모든 공간에 머리가 닿지 않게 여유롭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에이웍스의 옥타타프 설치를 끝냈고요. 저는 사실 여태까지 옥타타프를 사용하지 않았던 게 설치가 모양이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리고 헥사타프보다도 플라이 부분 날개가 하나가 더 달려있기 때문에 훨씬 더 넓은 공간에 그늘을 제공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폴대를 세우면 양쪽에 머리가 걸리는 거 없이 굉장히 편안하게 타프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옥타타프 모양도 이쁘긴 한데 굉장히 실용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만족스럽고요. 모든 실타프들의 단점이었던 내구성이 약한 부분 같은 경우는 보강 처리를 해줬고, 또한 대부분의 실타프들이 블랙 코팅이 되어 있지 않은데 블랙 코팅이 되어 있어서 한여름에도 해가 굉장히 쨍쨍 비치는 상황에서도 실타프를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올해 여름은 이 타프로 충분히 여름을 버틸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실타프기 때문에 일반 타프보다 훨씬 더 적은 부피의 수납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실제 사이즈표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 사이즈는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에이웍스의 옥타타프 치즈샌드 컬러였고요. 헥사타프도 있고 옥타타프도 있고 그 다음에 밀리카키도 있는데 다 너무 이뻐요. 가격대도 10만원대 중반으로 일반적인 블랙펄 타프보다도 훨씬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올 여름 캠핑 시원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작가였고요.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